자, <clears throat> 시월 이십일일 금요일 오후 다섯 시 이십일 분. 무슨 설명을 해줘야 되나? 야, 주제는 정하고 좀 <laughs> 녹음기를 켜. 그런가? 음, 최근에 이제 설명해 준 거예요. 그 눈 감고 하는 거 그거 설명 더 해줄게. 음, 우리는 그 신이나 여래나 뭐 그게 그 존재가 그 절대신이라는 존재가 어디에 있는 것 같아요? 글쎄요. 원형불이 절대신이라면서요. 어, 그건 그런데 뭐 그거는 됐고 지금 원형불은 빼고, 음, 일반적으로 절대신이 보통 신이라는 존재가 어디에 있는 것 같아요? 멀리 뭐 하늘에 있다던데요. 정말? 이게 이런 개념이에요. 깜깜한 밤에 깜깜한 방에 앉아서, 응? 열두 시 좀 돼, 밤 열두 시쯤 돼서 깜, 참 조용한 방에 앉아서 외부 빛도 안 들어오게 다 차단하고 문도 닫고 창문도 다 닫고 창문도 다 닫고 가만히 가부좌하고 편안하게 앉아서, 응? 꼭 가부좌는 아니더라도 뭐 하여튼 편안하게 앉아서 눈 감고 눈 편안하게 감고 내려뜨고 이렇게 내려뜨는 식으로 감으라 그랬죠? 코, 코를 보는 쪽으로 이렇게 눈을 내리 쪽, 내리뜨는 식으로 해서 편안하게 감으시라고. 눈, 눈동자 움직이지 말고 그리고 편안하게 있는 건데. 뭐라고? 눈을 탁 감으면 내 육신이 다 사라지죠. 그리고 방도 집도 모두 세상도 다 사라지지. 그래서 나와 우주와 모든 만물이 다 사라진다. 그래서 눈을 편안하게 감았을 때. 그럼 신은 어디에 있어요? 네? 그리고 우리가 그게 이제 그 원리전도몽상 그 반야심경에 원리전도몽상 구경열반 이러지. 응? 헛된 뒤바뀐 꿈을, 꿈에서 벗어나 원리 전, 전, 전도몽상, 응? 구경열반, 진리의, 진리의 세계에 이른다. 응?
진정한 자유, 진정한 그 해방, 자유, 뭐 해탈, 뭐 이런 것에 이른다. 구경열반. 원리전도몽상 뭡니까? 우리는 자꾸 신을 멀리 있다고 생각하지. 어딘가에, 어? 저기 하늘 어딘가에, 아니면 달나라 뒤에, 뭐 아니면 뭐 어디 우주선 타고 신이 어딘가에 멀리 계실 것이다. 아, 그게 아니고 그런 얘기가 아니란 말이야. 그건 뭐예요? 눈 감고 그렇게 명상에서 고요히 앉아있으면 뭐라고? 나도 사라지고 이 뭐 방도 집도 어? 온 사물도 다 우주가 다 사라진다 그러지? 그럼 거기서 신이라는 존재가 어떤 목소리가 나타난다 그랬잖아 내가. 그 저번 설명인가? 그랬을 때 그 신이 어디에 있는, 그 석가모니가 그게 반주삼매경, 반주삼매경에서 하는 말, 하는 말인데, 이 여래는 도대체 어디에서 오셨을까? 나는 또 어디에서 왔을까? 이 여래는 또 어디로 가셨나? 나는 또 어디로 가는가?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없단 말이야. 무슨 소리예요? 신은 멀리 있는 게 아니고, 어? 엄청나게 가까이 있다고. 왜? 멀고 가까운 게 없어. 그 눈 감고 가만히, 눈 감고 나, 내 존재가, 내 육신의 존재가 다 사라지고, 어? 집도, 집도, 집도 뭐 도시도 또, 어? 지구도 다 사라지고 우주도 다 사라지고 깜깜한 데서 내가 뭐가 의식만 하고 있죠? 듣는 작용, 뭐 생각하는 작용 이런 것만 하고 있지. 신이 어딘가에 나타났어. 이 깜깜한 데서 어떤 형상이 나타날 수 없어요. 따라서 신도 형상이 없고 목소리만 들리는 거야. 신의 목소리만 들려. 가르쳐, 설법을 가르쳐 주기도 하고, 뭐 내가 좀 잘못 알고 있는 걸 깨우쳐 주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를, 여러 가지를 한다고. 응? 그럼 그 신이라는 존재는, 여래라는 존재는 과연 어디에 있는 거예요? 어디, 어디에 있어요? 알 수가 없지. 응? 어디에 있는지 알 수가 없지. 그런데 뭐라고? 나랑 대화는 하고 있지. 응? 그 신의 목소리가 들리자, 들리고 내가 또 대답을 하면 또 신이 또 대답을 해주고 또 대화가 되는 경지가 있, 대화, 그건 이제 오신통을 좀 많이 얻어야 되는데, 어찌됐든 그 대화를 하고 있으면 뭐야? 이분이 과연 어디서 오셔서 어디로 가시는가? 나는 어디에서 왔으며 어디로 가는가? 이게 <laughs> 생각이 가만히 해보면 뭐야? 다 깜깜한데 젠장 내, 나, 나라는 존재도 없고 지금 우주도 만물도 없는데 신이라는 존재가 목소리로는 들린다고 하더라도 가령 설령 그 존재가 지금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 거예요? 알 수가 없지.
어? 그럼 신이 멀리, 나, 나랑 멀리 따, 따로 먼 하늘나라에 뭐 이상한 뭐 달나라 뒤에 우주선을 타고 있는 거예요? 아니면은 어디에 있는 거예요? 신이라는 존재가. 그래서 우리 저기 과학자들이, 미국 과학자들이 무식하게, 응? 하늘을 다 전투기로 날아보리, 날아다니고 여객기로 날아다니고 우주선을 타고 날아, 우주 바깥으로 나가, 나가봐도 신이라는 건 없더라. 어? 이게 되게 무식한 소리지. 그게 아니고 눈을 감고 내가 사라지고 우주가 만물이 다 사라지고, 그런데 어떤 신이라는 목소리가, 신의 목소리가 들려. 그 가르침을 주시고 뭐 이것저것 하시는 신의 목소리가 들려. 그러면 그게 그 신이 어디에 있는 거예요? 어디에 있는지 모르겠지. 그럼 가까이 있는 거야, 멀리 있는 거야? 아, 그것도 모르겠지. <laughs> 어디 있는지 위치를 모르니까. 그런데 뭐야? 신의 말씀이 나한테 들리고 있지. 그리고 내가 말하면 신이 듣고 서로 대화가 된단 말이야. 그 경험을 좀 해봐야 돼요. 근데 그거는 경험을 좀 해봐야 되는데, 내가 지금 원형부로는 이제 경험을 해본 상태에서 이제 그 이치 원리를 설명해 주는 건데. 그럼 뭐야? 이 신이라는 것은 어디에서 오신 곳도 없고 어디로 가시지도 않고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겠고, 그런데 핵심은 뭐다? 나랑 대화가 되시는구나. 바로 즉문, 바로 즉시 내가 물으면 즉시 대답하시고 이것도 가르쳐 주시고 저것도 가르쳐 주시고 해서 신이랑 나는 뭐라고? 그냥 마치 내 앞에, 내 앞에서 서로 대화, 스타벅스에서 커피 마시면서 대화하듯이 내 앞에 바로 계시는구나. 알겠어요? 그게 무슨 소린데요? 아, 그러니까 신이라는 존재가 눈 감고 지금 내 존재도 내 육신도 다 사라지고 만물도 다 사라지잖아. 명상할 때 눈을 감으면. 그러면은 신의 목소리를 이제 듣게 되는 경지가 생기거든요. 그래가지고 신이랑 대화도 하고 농담도 따먹고 어, 장난도 치고 그러는데, 신이라는 놈, 신이라는 분, 뭐 놈이라 그러면 안 되겠지. 신이라는 그 존재가 눈에 보이냐? 안 보인단 말이야. 나, 내 존재도 지금 안 보이는데 목소리만 들린다. 그랬을 때 이 신은 어디에 있는 거야? 나도 모르겠어. 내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겠는데 신이 지금 어디에 있는지 내가 어떻게 아냐. 그런데 뭐라고? 나와 마치 그 스타벅스 카페에서 단둘이 앉아서 대화하듯이 가까이서 대화하듯이 서로 말을 주고받는 게 되거든요. 많이 경험을 해보셔야 된다고. 근데 난 경험하는 입장에서 말, 얘기해 주는 거야. 그러면 이분은 어디에 있는 거야? 그거는 나도 다 잘 모르겠어. 위치도 잘 모르겠어. 나의 위치도 모르겠으니까. 내 육신도 다 사라졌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까이서 대화하는 것처럼 되지. 그래서 신은 어디에 있다고? 바로 내 앞에 있다고.
내 옆에 있다고. 카페에 마주 앉아서 수다 떠드는 그, 그 거리에 있다고. 서로 대화가 되는 바로. 그래서 신은 항상 어디에 계신다고? 내 곁에 계신다. 알겠어요? 여래는 내 곁에 계신다. 아, 쳐다봐, 어, 어? 눈 뜨고 앞만 쳐다봐도 없는데요? 순 엉터리다. 야, 이건 엉터리 사입이다. 아이고, 그게 아니고 지금 이 이치를 이제 좀 들어보니까 어때요? 어, 무서운 얘기지? 무서운 얘기 아니고 되게 반가운 얘기일 수도 있어. 응? 신이 바로 내 옆에 계시는구나. 멀리 있는 게 아니고. 응? 이해가 되죠? 신이랑 수, 신이랑 수다를 많이 떨어, 떠들어 봐야 돼. 응? 그러면 이제, 아, 이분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고, 나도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지만, 어쨌든 가까이서 대화하는 게 되는구나. 그러면은, 그 카페나 식당에서 마주 앉아가지고 수다 떠드는 고거리네. 왜 그러냐면, 목소리, 우리가 대화할 때 약간만 거리가 멀리 떨어지면 뭐 대화가 돼요? 소리쳐야지. 응? 건널목 건, 맞은편에 있는 사람하고 대화가 되냐고. 고, 고함 쳐야지. 손짓 발짓 하면서. 그게 아니고 바로 가까이 앉아서 대화, 마치, 마치 손잡고 대화하듯이, 응? 애인, 애인이랑, 응? 마누라 자식이랑 이렇게 손잡고 이렇게 좋게 좋게 조용조용 얘기하듯이 신도 그렇게 가까이서 얘기하는 게 된단 말이야. 그럼 이분은 어디에 있는 거야? 그건 나도 모르겠지만 나와 대화가 바로바로 되는 거리니까 어디야? 내 바로 옆에 있는 거야. 내 바로 앞에 있거나 내 바로 뒤에 있거나 내 바로 위에 있거나 아래에 있거나 해가지고 내 근처에 있는 거야. 신이. 멀리 있는 게, 멀리 계시는 게 아니고. 무서운 얘기죠. 응? 이것은 아직까지는 이제 경지가 낮아서 아직 신하고 대화하고 그게 안 될 텐데, 여래와 대화하고 부처님하고 대화하고 하는 게 안 돼서 이 이야기를 들으면 아직 감이 안 오실 수도 있는데, 음, 결국은 그, 그 문제가 생긴다고. 그래서 아, 신이라는 게, 여래라는 게 멀리 계신 게 아니고 내 바로 옆에 있구나. 왜 나는 그걸 몰-, 이때까지 몰랐을까? 왜 몰랐다고? 자꾸 육신의 눈에 눈을 뜨고 육신의 세계에 갇혀서 여기의 세계에서의 질서에 갇혀가지고 어, 내 근처에 지금 아무도 없는데 그러면은 멀리 신이 멀리 계시나 보다. 안, 안 보이시나, 어디서 안 나타나시는구나. 어? 내가 기도를 덜해서 그런가? 왜 안 나타나시는, 안, 나, 안, 안 나타나실까? 이게 아니고, 응? <laughs> 이게 아니고 바로 곁에 항상 계신단 말이야. 어떤 사람이든 누구든 신은 항상 그 사람 곁에 바로 있어요. 신기하죠? 이 이치가 이해가 돼요? 되게 신기한 얘기 같지만 이게 되게 쉬운 얘기인데 <laughs> 어? 모르는 사람들은 한없이 몰라. 이게 뭐, 못 알아, 무슨 말인지 못 알아. 신이, 신이 어떻게 내 옆에 있어요? 아무리 살펴봐도 없는데. 그 얘기가 아니, 아니, 아니라니까.
불교에서는 그거보다 하나 더 나가죠. 뭡니까? 신이 내 옆에 있는 게 아니고 신이 내 마음속에 살고 있다. <laughs> 이건 또 무슨 소리예요? 그러니까 아까 말했듯이 명상할 때 눈 감고 앉아 있잖아. 그러면은 내 육신도 사라지고 지구도 사라지고 뭐 집도 사라지고 방도 사라지고 내가 지금 어 중력에 갇혀가지고 땅에 앉아 있는 거냐, 방바닥에 앉아 있는 거냐, 아니면 그냥 우주의 허공에 어떤 존재, 어떤 어, 형상이 없는 어떤 존재라는 나, 내가 가만히 그냥 떠 있는 거냐. 가만히 생각해 보시라고. 떠 있는 거지? 왜? 이게 지금 우리는 원리전도몽상 거꾸로 된 것을 알고, 알고 있고 그걸 고정관념화 시켜서 알고 있는데 그걸 외우고 있고 그게 맞다고 생각하고 있고, 우리는 중력에 갇혀서 이 지구의 땅에 붙어가지고 내가 지금 앉아있는 것도 방바닥에 궁뎅이를 깔고 앉아있는 것이다. 이렇게만 고정관념으로 갖고 있지. 근데 그게 아니고 그렇게 눈을 감고 세상을 쳐다보는 법을 배우면 어 이게 내가 중력에 갇혀서 지구, 땅, 방바닥에 붙어 앉아있는 게 아니고 땅, 땅에 앉아있는 게 아니고 어, 이 나라는 존재도 사라지고 육신이라는 존재도 사라지고 지구라는 존재도 별, 뭐, 뭐 다 사라졌는데 내가 앉아있긴 어디에 앉아있어. 그냥 우주 어딘가에 있는 거지. 그냥 존재하고 있는 거지. 그런데 눈을 감고 앉아있는 상태에서 신이랑 대화를 할 때 뭐예요? 외부에서 들려오는 소리예요? 신의 목소리가? 아니란 말이야. 내 마음속에서 들려온단 말이야. 내 마음속에 어떤 우주라고 해야 되나? 내 마음속에서 신의 목소리가 들리는 거지 육신의 육, 육신의 귀로 들리는 소리가 아니란 말이야. 응? 그럼 육신의 귀로 들리는 소리가 아니면 뭐야? 천이통, 즉 마음의 귀로 듣는 어? 신의 목소리를 듣는 건데, 그럼 그 신은 어디에 있는 거야? 현실 세계에는 없죠. 왜? 육신의 귀로 신의 목소리가 들리는 게 아니거든. 현실 세계는 없단 말이야. 그러면은 어디에서, 어디에 계시는 걸까? 그래서 그게 내 마음 세계에 있다. 내 마음 속에 다시 우주 같은 게 있고 공간이 있고 이렇게 있다면 거기 어딘가에서 살고 계신다, 신은. 그래서 내 마음 속에 항상 신과 천사들과 뭐 여래와 보살들이 살고 계신다. 이게 이 말이에요. 조금 느, 느낌이 와요?
신기한 이야기지. 그래서 멀리 계신 게 아니고 내 옆에 계신다 항상. 응? 근데 육신의 옆이 아니고 마음의 옆에. 그걸 다시 말해서 그 마음 세계에 살고 있다. 누구 마음 세계? 내 마음 세계. 그래서 내 마음의 몸의 옆에라고 하지 않고 그냥 내 마음의 속에서 내 마음의 세계 속에 모든 신들이 살고 계신다. 이, 이해가 됩니까? 되게 뭐 복잡한 이야기 같지만 좀 쉬운, 이, 들어보니까 이치가 별로 안 어렵죠? 그래서 신은 멀리 계신 게 아니고 각자, 각자의 그 사람마다의 그 마음속에 살고 계신다. 영원히. 응? 그래서 내가 신을 부르면 신이 나타나서 이것도 가르쳐주고 저것도 가르쳐주고, 응? 그리고 홀연히 사라져. 뭐, 뭐가? 목소리가 그 다음부터 안 들린다고. 설법을 다 하고 가르쳐 주시고 난 다음에는 목소리가 딱 끊어져서 안 들리지? 그럼 아, 이분이 또 어디 가셨나? 하면은 아, 이분이 이제 가셨나 보다. 응? 근데 어디서 오셨고 어디로 가셨는지도 안 모르겠다. 왜? 형상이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 목소리도 잠깐 설법하는 목소리가 들리다가 딱 끊어지면 더는 안 들리지. 응? 이건 어떤 얘기예요, 그러면? 뭐가? 하나를 가르쳐주면 이제 둘을 알아야지. 원형불은 어머니 아버지가 최근에 돌아가셔가지고 이제 난리 우울한, 우울함이 뭐 많이 사라졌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그런데 어머니 아버지가 진짜 형상이 있고 이렇게 되면 속, 속아요. 그래서 눈을 감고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 눈을 감고 있으면 어머니 아버지라는 존재가 목소리가 들리잖아. 응? 그런데 어디에 있어? 안 보이지. 눈을 감았으니까. 눈을 뜨지 마시고. 근데 어디에 있는지, 우주에 어디에 있는지 모르겠지만 가까이서 말하는 게, 말하는 게 느껴지지. 내가 말하, 말하고 어머니, 어머니 아버지가 말하고 서로 대화가 되잖아. 가까이서. 가까이서 대화하는 것처럼. 그래서 어머니 아버지란 존재는 육신의 존재를 보지 말고 뭐라고? 영혼의 존재를 보면 내 가까이에서 항상, 응? 원영아 원영아 하면서 부르면서 이야기를 뭐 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이랬, 이랬다가 돌아가시니까 싹 사라졌지. 이제 목소리가 안 들리잖아. 그럼 어떻게 된다고? 허공에서 목소리가 들리던 분이 이제 목소리가 안 들려. 그럼 이제 아, 어디론가 가셨구나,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뭐라고? 다시 부르면 어머니 아버지를 부르면 어머니 아버지가 나타나서 또 이야기를 하게 되죠. 염불처럼. 그럼 또 뭐라고? 어머니 아버지가 또 오셨구나. 어디선가. 응?
그래서 어머니 아버지는 어디 있다고? 죽어서 지금 다 화장해서 사라진 게 아니고 어디 있다고? 내 마음속에 살고 있단 말이야. 계속. 신도 마찬가지고 어머니 아버지도 마찬가지고 모든 존재가 다 내 마음속에 살아있단 말이야. 이해가 돼요? 어, 그럼 되게 무서운 얘기예요. 무서운 얘기지. 내 마음속에 모든 분들이 살아있단 말이야. 그래서 그분을 부르면 그분이 나타나고, 다시 수다 떨다가 홀연히 수다가 끊어지면 어? 어디로 가셨나 보다. 그러고 다시 또 만나서 또 이야기를 하면 뭐 지금 형상은 나도 안 보이고 깜깜한 밤에 앉아 있으니까, 눈 감고 앉아 있으니까 나도 안 보이고 상대방 형상도 안 보이는데 상대방 목소리는 들리지. 그래서 뭐라고? 우주의 허공 속에서 목소리만 들리신다. 근데 나도 역시 어떤 존재라는, 어떤 형상이라는 존재가 없이 우주의 허공 속에서 나도 목소리만 대답, 목소리만 내고 듣기만 하고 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나와 여래, 신, 신, 응? 신과, 신이나 여래, 나와 어머니, 아버지, 이런 게 다 뭐라고? 멀리 떨어져 있다, 떨어져 있다. 그거는 눈을 뜨고 우리 현실 생활에서 생활하면서 자꾸 고정관념에 갇혀가지고 어머니 화장해서 아버지도 화장해서 다 이제 사라지고 없다, 뭘 어딘가로 가셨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다 말이야. 내 마음속에 여래, 신과 여래만이 사는 게 아니고 모든 존재가 다 내 마음속에 살고 있다는 거지. 부모님이 돌아가신 게 돌아가신 게 아니고 부모님이 항상 내 곁에 계시다는 거야. 응? 다른 표현, 다른, 다른 표현으로 하면 부모님이 항상 내 마음속에 살고 있다는 거야. 그 존재가. 어떤 인간, 육신의 고기로 된 형상은 아니지만 어떤 존재, 어떤 그런, 그런 존재는 아니지만 고기로 된 존재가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어머니 아버지의 그 영적 존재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육신은 아닌 어떤 형이상학적인 어떤 존재가 내 마음속에 계속 살고 있다는 거지. 이 이치가 좀 이해가 되려나 모르겠다. 이걸 좀 가만히 노트나 이런 거 좀 적어보고 정리를 해서, 정리를 해보시면, 아, 이게 좀 되게 전혀 다르게 보는 세상을 보는 견해로구나. 어? 그렇게 치면 원형불이나 원형불의 제자분들이라는 수기보살님들이랑 멀리 떨어져 있어요? 아니에요. 아니다 말이야. 육신의 그 눈을 뜨고 육신의 세계, 육신의 질서에서 보면 멀리 떨어져 있지. 만나지도 못하고, 우리 미국 보살님이나 부산 보살님은 나 만나자고 그러는데 응? 그렇지 않은데, 못 만나는데. 그럼 멀리 떨어져 있다 이렇게 자꾸 고정관념을 갖죠. 근데 눈을 감고 그렇게 고요한 방에 앉아서 눈을 감고 가만히 나도 사라지고 우주도 사라졌는데 원형불의 목소리만 가만히 들어봐. 이것은 뭐야? 원형불이 어디 있는지 알 수 있어요? 없지. 형상을 찾을래야 찾을 수 있어? 야, 나도 눈 감아서 지금 내 형상도 안 보여. <laughs> 원형불의 형상이 어디 있어? 원형불의 목소리, 목소리만 들리는, 들리는 거지. 그죠? 그럼 이 목소리는 도대체, 도대체 어느 지피에스 좌표 어디에서, 어디에서 지금 나오시는 목소리인가? 가만히 생각해보면 알 수 있다, 없다? 없다. 어디인지, 위치가 어딘지 알 수 없다. 그럼 나는 지금 지피에스 좌표 어디에 있는가? 없다. 알 수가 없어. 그래서 나라는 존재와 원형불의 존재는 뭐다? 둘 다 좌표를 알 수가 없어. 어디에 있는지. 다만 뭐라고? 목소리가 바로 가까운 거리에서 마주 앉아서 이야기하는 저처럼 목소리가 잘 들린다. 소통이 된다. 그래서 아, 내 가까이 계시는구나. 언제나? 언, 어, 언, 언, 어느 정도? 언제나 항상 내, 내 가까이에 원형불이 계시는구나. 이 이치를 알겠어요? 재밌지? 항상 곁에 부살, 보살, 수기보살 곁에 응? 여래가 항상 붙어 다닌다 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알겠냐고. 응? 이 이치를 모르면은 정말 이제 도를 배우고 명상을 배우고 해도 내내 자꾸 어리둥절하고 이게 뭔 소린가 하고 말이 어렵고 그런데 원형불의 설명을 가만히 들어보면 나중에 스님들이 다 하는 어려운 용어나 뭐 각종 이야기들을 들을 때 아, 이거 스님이 용어 잘못 하시는구나 이런 게 아닌데 <laughs> 하고 알게 돼요. 신기하지? 그래서 모든 존재는 어떻게 된다고? 멀리 떨어져 산다고? 천만, 천, 천만에. 그렇지 않아. 뭐 이상, 우리는 뭐 남북 분단으로 뭐 이산 가족도 있지만 멀리 떨어져 산다고 가족이? 아, 그렇지 않아. 왜? 그거는 이제 육신의 세계에서의 고정관념이고, 응? 눈을 감고 가만히 명상에 들어서 생각해보면 나의 위치도 알 수 없고 그 멀리 떨어졌다는 멀리 어, 그 막 눈 떴을 때는 멀리 떨어졌다는 그 친척도 이산 가족도 결코 멀리 떨어져 있지가 않구나 하는 걸 느끼게 된다고, 알게 된다. 채, 체득하게 된다 그래야 되나? 뭐, 그렇다고. 너무 수다 많이 떨었다, 떠들었다. 대강 이건 이런 이치가 조금 숙달이 되고 익숙해져야 돼요. 그래가지고 이 세상에 보는, 보는 눈이 많이 바뀌어요. 원리전도몽상. 응?
그래가지고 세상을 보는 분이 바뀌어가지고 눈이 바뀌어가지고 미친놈 되는 겁니까? 망하는 겁니까? 아니, 더 행복해지고 더 발달된다. 그래가지고 원리전도몽상 구경열반 이렇게 하는 거예요. 구경열반이 아니고 뭐 구경좆, <laughs> 구경지옥, 지옥, 지옥 뭐 이런 게 아니고 구경열반, 좀 어, 나아진다고. 훨씬 삶이 좀 나아져요. 현실은 현, 현실 꼬라지는 다 그저 그런데 어제나 어제 꼬라지나 오늘 꼬라지나 내일 꼬라지나 내 꼬라지가 나아지겠어? 근데 그게 아니고 이 정신적인 그 보는 정, 이 명상을 통해서 명상을 공부하면서 세상을 쳐다보는 관점이 정반대로 바뀌어버리면 어떻게 된다고? 원년불은 멀리 떨어져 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바로 옆에 붙어 있는 거야. 신기하죠? 그렇게 홀연히 또 말하다가 또 언젠가 홀연히 설법이 멈추고 사라지면, 아, 원령불이 옆에, 곁에 계셨다가 어디 가, 사라지셨구나 또. 응? <laughs> 이렇게, 이렇게 눈치, 눈치를 채는 거지. 응? 그럼 다시 부르는 염불, 염불 공부를 해서 그 부르는 능력을 가지게 되면 다시 부르면 다시, 다시 또 바로 나타나요. 어떤 존재든지. 염불은 꼭 부처님만 부르는 게 아니고 염불이 성공되면 이제 다른 일반 중생들도 하다못해 도, 내가 키우던 개가 죽었다. 그럼 그 죽은 개도 부르면 다시 개가 왁왁 짖는 게 느껴져. 그 소리가 들리고 옆에서. 이제 거기서 이제 천안통까지 얻게 되면 영상까지 보게 되니까, 응? 더 이제 더 신기해지지. <laughs> 홀연히 어떤 분이 나타나, 내가 부르면 그, 그분을 부르면. 그래가지고 호-, 수다 떠들고 얘기하고 놀고 차 마시고 뭐 놀고 뭐, 뭐하고 섹스, 섹스하고 놀고 하다가 이제 홀연히 또 그 사라져. 그러면 뭐라고? 아, 일체 유위법이 다 염원한 포영, 다 꿈과 같고 환각과 같아서 금방 사라지면 다 허망하구나. 일체 유위법이. 응? 그래서 우리는 소-, 속세에서는 뭐 재물을 얻네, 뭐, 뭐 명예를 얻네, 자리를 얻, 괜찮은 자리, 일자리를 얻네 해가지고 막 이렇게 뭐가 얻네, 얻네, 뭐 탐욕을 하고 막 집착을 하고 그러는데 그게 아니고, 그게 중, 이제 잠깐 돈이란, 돈이라, 재물이라든가 명예라든가 한, 무슨 좋은 일자리라든가 하는 그 자리가 뭐, 뭐든가, 모든 것이 다 유형물인데, 그 유형물이라는 게 어느 순간에 딱 사라지거든요. 인연이 다 되면. 그러면 또 울고 울고 또 뭐 속상해서 그러는데 그게 아니고, 뭐라고? 일체 유형물, 유위법이라는 것은 다 꿈과 같고 허망, 환각과 같아서 있을 때는 정말 내가 좋, 좋고 기분이 좋고 행복하고 한데 갑자기 어느 날 문득 사라져버려요. 언제 있었냐는 듯이.
그러면 사람들은 또 비통해하고 허망해하고 막 그러는데 그게 아니고 원래 그 인연이 그 유형물이라는 그 물건이나 사람과 사람일 수도 있고 물건일 수도 있고 동물일 수도 있고 모두일 수도 있고 모두일 수도 모두 될 수 있는데 그 유형물과 나와의 인연이 다 해버리면 휙 하고 사라진단 말이에요. 근데 그 사라지면 붙잡을 수 있어 없어? 못 붙잡아. 그래서 이걸 허망하다 허망하다 하는 게 현실이 허망해서 뭐 허무주의, 뭐 비관주의, 현실 도피주의가 그 얘기가 아니란 말이야. 유형물이 인연이 끝나면 휙 하고 사라져요. 응? 아유, 너무 복잡한 얘기 많이 했다. 여기까지 하자. 이거 올려드릴게요. 담배 한 대 피고.